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융 읽어주는 여자 천덩입니다. 아, 카메라를 봐야죠. 다시, 다시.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융 읽어주는 여자 천덩입니다. 여러분, 기존에 항상 제가 올려드렸던 상품 설명이나 이론에 관한 영상들은 그대로 갈 거고, 이제 추가로 각종 소식들을 좀 더 빠르게 전달을 드리기 위해서 간단하게 3분짜리 영상들로 준비를 해서 올려드릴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이 연금세액공제 한도가 변경이 됐다고 하는데요. 금융 소식을 전합니다. 천덩이의 3분 소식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올해 2020년부터 연금에서 조금 변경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세액공제 한도가 더 늘어났습니다. 금융위원회에서 발표를 해준 자료를 토대로 이제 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표를 보여드리는 게 가장 직관적일 것 같으니까 요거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전에는 연금저축계좌, 연금저축펀드, 연금저축신탁, 연금저축보험 이런 데 넣는 금액에 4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해줬었어요. 거기에다가 이 개인형 IRP, 퇴직연금 통장이 있으면 700만 원까지, 그러니까 세액공제 한도는 총 700만 원까지였어요. 그리고 이 연금저축 상품과 퇴직연금 다 합쳐가지고 입금을 할 수 있는 한도는 연 1,800만 원까지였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오해하시면 안 돼요. 매년 1,800만 원까지 입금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중에서 700만 원까지만 세액공제가 된다는 거예요. 헌데 올해부터는 50세 이상이고 연봉이 1.2억 원 이하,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기타 다른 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종합소득 금액이 연 1억 원 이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연금저축계좌에 400만 원이었던 게 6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해주고, IRP까지 총 합산을 하면 원래 700만 원까지였는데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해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900만 원이면요, 세액공제율이 16.5%니까 148만 5천 원이 공제가 되는 것이죠. 이게 세액공제니까 요 금액 그대로 환급을 받으실 겁니다. 연금 관련된 세액공제에 대한 자세한 영상은 제가 더보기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50세 이상이신 분들은 한도가 늘어났는데 30, 40대에 비해서는 사실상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들이신 거잖아요. 이게 또 55세 이상부터 연금으로 수령이 가능하거든요. 매년 900만 원씩 저축을 하면 얼마 안 지나서 연금으로 수령이 가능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연금소득세를 뗀다 할지라도 이득이 많겠네요. 그쵸? 제도가 이렇게 좋게 변경이 되었으니까 무리하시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연금에 저축을 많이 하게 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요. 우리가 연금 계좌 간 이동이 가능했었는데 이 연말정산을 받는 연금저축이랑 개인형 IRP 이런 통장들이 다른 은행 또는 다른 증권사로 바꿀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우리은행에 가지고 있었던 연금 계좌를 하나은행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근데 이게 원래는 우리은행도 방문을 해야 되고 하나은행도 방문을 했어야 됐어요. 헌데 이제 작년 말에 하나은행만 방문을 해도 된다라고 바뀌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은행 방문 없이 인터넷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건 근데 순차적으로 확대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계좌 이동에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금융회사를 방문하시기 전에 미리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서 여쭤보시면 힘든 걸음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이거 처음 해보는데 3분 안에 들어온 것 같아요. 뭐 편집을 해봐야 알 수 있겠지만 웬만하면 내용 자를 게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게 강제적으로 제한을 두니까 내용이 되게 깔끔하게 끝나는 것 같네요. 올해는 작년보다 더 다양하고 많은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